경자년에 못 갖고 왔던 거, 어, 이제 신축년에는 내가 가져올 수도 있다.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
<laughs> 이천이십일 년 돼지띠 분들의 좀 운세를 알아볼까 해요, 선생님.
<laughs> 아, 그래 볼까?
네.
그러면 신축년에 돼지띠?
네.
다 신축년에 어, 을해생 스물일곱 돼지띠.
네.
어? 어, 올해는 직장 운이 좋다. 응? 올해는 이거 하고 싶으면 해라. 어? 주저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하고 싶으면 해라. 직장도 운이 있으니까 직장도 들어갈 수 있고 옮길 수도 있고 갈 수도 있다. 어? 내가 이제 어디 직장 다니고 있어. 지금 다니고 있는데 내가 옮겨야 되겠다. 옮겨도 괜찮아. 문서 이동을 해도 좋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화이팅하고, 어? 옮겨 앉아라. 그리고 또 보자. 계생 돼지 때는 어? 그래도 내가 울부짖어야 돼. 올해는 서른아홉 살 돼지 때는 내가 울부짖으면서 좀 열심히 뛰어가야 되겠지. 가다 쓰고 가다 쓰고 하는 게 보여. 열심히 앞만 보고 가라. 그러면 괜찮다. 그리고 아홉 수잖아. 서른아홉이니까 그래도 건강을 좀 조심하고, 어, 거리 노정수를 좀 조심해라. 거리. 거리 다닐 때, 어? 다니다 보면은 거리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부딪힐 수도 있어. 회사에서 예를 들어서 일을 한다. 일을 하다 기계에 딱 부딪힐 수도 있어.
음,
쇠와, 쇠와 부딪힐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조심해라. 그리고 돼지 때는 쉽게 말하면, 어, 쇠 만지는 거 있잖아. 쇠 만지는 일을 해도 좋다. 응?
어,
쇠 만지는 일을 해도 좋고 물 다루는 일을 해도 좋다. 어? 그러면 재수가 있다. 오십일 신해생.
네, 맞
신해생은 거리에 <laughs> 이제 있잖아. 쉽게 말하면 올해는 그래도 내가 뭘 주워 먹을 수 있어.
어,
응? 어, 내가 그동안, 어, 갖고 와야 되는데 못 가져온 것도 있, 있단 말이야. 어? 경자년에 못 갖고 왔던 거, 어, 이제 신축년에는 내가 가져올 수도 있다. 어? 내가 못 갖고 왔던 거 가져올 수도 있고, 내, 어, 양것은 못 채우지만 그래도 갖고 와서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윤화가 된다. 응? 그동안 이제 예를 들어서 금전이 윤화가 안 됐고 뭐가 안 됐어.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고 또 육십삼 세 기해생, 기해생들도 올해는 그래도 내가 문서 가지고 문서 가지고 흔들어라 했어.
네.
어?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문서를 예를 들어서 내가 아파트를 있는데 아파트 팔아야 돼.
음.
어? 그러면 너무 늦게 내놓지 말고 빨리빨리 해결을 해야 되니까 얼른 얼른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그냥 지금부터 그냥 내놔가지고 매매를 해라.
아, 네네.
어? 팔라면 다 틀리긴 하지만 왜 시도 틀리고, 어? 어, 나이가 틀리고 시가 틀리고, 어? 연월일시 태어난 게 다 틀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 다르겠지만 각자 틀리지만 각자 사주가 아니니까 틀리지만서도 그러니까 스물일곱 살은 그렇고 서른아홉 살, 오십하나, 육십 세 이렇게 짚어줬으니까, 어?
네.
그래도 거기에 좀 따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어?
네.
흐름대로 가면은, 어? 나쁜 일은 생기지 않는다. 이제 오산 천신궁은 이십사 시간 내내 문이 열려 있으니까 아무 때나 전화하셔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물어보시면 언제든지 성의껏 대답해 드릴게요.
네. <laughs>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laughs>
다음 이 시간에 좀 즐거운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